그렇다면 감독님께서는 송중기 배우, 그러니까 이 작품은, 이 역할은 로기완은 송중기 배우 외에는 없다, 이런 생각으로 쓰셨을 것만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로기완은 대단히 심지가 굳은 사람이고 뭔가 진흙탕 속에서 꽃을 피워내는 느낌의 사람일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송 배우님을 염두에 두고 썼었고, 글을 드렸을 때 흔쾌히 로기완이 흔쾌히 흔쾌히 아닌가요?
흔쾌히, 흔쾌히요? <laughs> 정말? 흔쾌히.
<laughs> 로기완이 되어주신다고 했을 때 상당히 벅찼던 기억이 있습니다. 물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북한 말의 사용이라든지 외양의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인상적인데요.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송 배우님의 얼굴인 것 같아요. 뭔가 워낙에 오래 활동하셨기 때문에 다채로운 모습 보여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영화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새로운 얼굴이 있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얼굴은 너무나 처연해서 안아주고 싶은 얼굴이기도 하고 너무 서늘해서 얼어붙게 만드는 얼굴이기도 한데, 이제 그런 얼굴들이 시청자분들을 붙잡고 놓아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이제 송 배우님의 오랜 팬분들께도 좋은 선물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오디션을 통해서 이제 성은 배우님 처음 뵙게 됐었는데요. 네, 첫날 만났을 때부터 굉장히 저는 놀랬었습니다. <laughs> 뻥치지 말라고 하는데 정말로.
저거는 제가 감독님 저 말씀은 제가 보증할 수 있는 게
네.
성은 씨를 말씀하실 때 이 작품 준비할 때 이제 배우를 캐스팅해야 할 때 성은 씨를 만나고 나서 감독님이 완전 최성은 배우한테 꽂혀 있었어요. 예. 그 이유를 근데 나중에 알게 됐죠. 아, 왜 그러셨는지 알겠구나.
네.
예.
우리도 궁금한데요, 그 이유가?
그러니까 워낙에 성은 배우님 앞에 하셨던 작품들도 저도 다 봤었고 다 인상적이었는데, 마리로 오디션장에 나타나셨을 때 이미 그때 되게 고유한 본인의 것을 지니고 계셨어요. 그래서 어떻게 이 사람은 배역마다 이럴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네.
네. 그래서 이제 빠지게 된 계기였고.
한잔 하세요. 쑥스러우시죠?
<laughs> 시선 맞춰서 가운데 보면서 하트하겠습니다. 아우, 네. 자연스럽게 진행해 주는 송중기 배우님 고맙습니다.
근데 이런 내가 행복해질 자격이 있는 거가?